아, 나 조별과제 너무 하기 싫어, 수아야.
바로 바로 또 도망쳐.
아, 오늘 시수 영상 봤다.
아,
안 되겠다.
칼에 살고
저 가는 중.
암살자로서의.
잠깐만요. 아, 씨, 나 뭐하냐?
아, 뭐야 이 새끼.
어? 상체 개 못해.
아,
인정. 수아 조심해. 녹턴 6렙이야.
너 독립이야?
어.
근데 이거 라인이 에바.
어디야? top이야? Top이네.
아, 이 새끼 잡아. 나
조심하지. 나 어떡해? 빠졌다. 나이스! 뭐야, 나 저거 어떻게 잡았지?
어거지갱 올 때부터 알아봤다 새끼야.
아, 씨. 한 대! 아, 진짜, 진짜.
당연하지.
그렇지.
지가 센 줄 알아. CS 먹는 건데.
나이스, 컷. 다음. 나이스, 컷. 야, 도와줘, 도와줘. 블루 쪽, 블루 쪽, 블루 쪽, 블루 쪽.
어딘데 어딘데. 걔 가고 있음 가고 있음.
야!
그
아! 아, 잡았다.
이 새끼 여기 있다.
새끼 잡아! 새끼 잡아라!
내가 딱이거든.
나이스! 다 컷. 뭐야? 아, 여기 있었네.
아, 블루로 요렇게 볼까? 이 새끼 여기 있다. 이 새끼 아니다. 어, 뭐야?
뭐가 찐이야? 이거다! 아니었어. 아따, 무지성이야, 무지성.
top을 가야지. 그러면.
아, 하여간, 씨. 뭐라도 해봐.
아, 뭐야?
어?
저 캐트 점멸 뺐어. 캐트, 저, 이 새끼 캐트 잡.
컷.
나이스. 제이스 바로 제이스 바로 제이스 바이스.
으아! 짧아. 아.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살아야 돼. 런.
우리 애들이 아무것도 안 했어, 새끼들.
그래?
멍청한 새끼들. bottom 듀오 왜 이렇게 멀쩡하냐고. 어디서.
그래? 이 새끼들 이거 풀피네.
빠져가지고, 이씨.
빠져가지고 씨. 상체 싸우고 있는데 어디 bottom이 가만히 있어 뒤에서. 먼저 아, 제가 하겠습니다 하고 존나 빨리 달려가서 앞에서 쳐 맞아야지. 조용해!
나이스, 빼. 너가 뺏어왔는데, 엄청?
그러게. 샤코 잡았거든? 나이스. 야, 개꿀인데 이거. 어디 갔어 카이사. 아, 카이사가 없. 아니 카이사. 아니 카이사 뭐해?
하, 생각 존나 없네 진짜. 아, 집에 가라.
녹턴 따야 돼. 녹턴 따야 돼. 녹턴 따야 돼.
빨리, 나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제압골이야 이 새끼. 녹턴 제압골이야.
가는 중, 가는 중. Nice, nice. Nice.
야, 리신 넘어와. 리신 넘어와. 넘어와. 뭐야 이 새끼 잡아. 야, 캐트까지 따야 돼. 오케이.
아이, 가짜야, 씨.
이거.
나 어떡해, 나 어떡해. 나 어떡해. 아, 오케이, 다 잡았다.
아.
<laughs> 어떡해, 어떡해. 오, 어떡해, 어떡해.
<laughs>
나 역겹네. <laughs> 내가 생각해도 개역겹네. 잡았다. 못 잡냐? 와, 진짜 뭐하냐 얘.
야, 샤코.
와, 이 멍청한 새끼야. 내가 할게. 어, 뭐야?
응, 좀 간다.
새끼가 뭐 돼?
가고 내려갔어. 어디야?
씨발놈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디야, 어디야? 뭉쳐, 뭉쳐. 아, mid다, mid다.
어디야?
왜 보여 근데? 왜 보여? 왜 보이지? 왜 보였지?
간다. 몰라 이 새끼. 죽여 그냥.
오케이, 오케이.
죽여. 오케이.
잡았고. 다음, 다음, 다음. 트리플 킬 끝내자. 이런.
아씨.
야, 근데 이게 왜 보이냐고.
어떠면
아니, 왜 보여? 녹턴 궁 썼는데 왜 보이지?
난 안 보이는데?
나 보여 왜? 버그 걸렸나?
가만히 있어. 들어 일로 와. 어딨어 애들 어딨어?
여기.
좀 너 못 가.
야, 씨발, 이거 잡았나?
나 여기 더 빠졌고 잡았다.
죽였다, 죽였다, 죽였다. 죽긴 죽였다. 든든해.
이거 너 오더면 다 끝나. 이 새끼 여기 있다. 샤코.
야. 아니, 뭐 안 끝나는데? 나 속박에 뭐 다 맞았어. 뭐야 얘. 와, 야, 모르가나 뒤지게 세네. 안 되지. 진짜 존나 세. 아, 누가 이렇게 못 막는데 또? 나이스. 뭐야 이거? 이거다. 아, 저건데?
잡을래 이 새끼?
어.
아 짜증나. 잡아 이 새끼 잡아 그냥. 이거 이 새끼.
그 새끼. 그 새끼. 아, 공포 진짜. 아, 너무 하기 싫어. 어.
아
뭐가 진짜야 이거다. 아니, 아니.
여기 있어 여기.
써. 이거 왜 왔어?
아, 씨, 늦어버렸네.
너 일로 와. 녹턴 조심해.
잡았다. 바보 아니야?
어디야? 너한테 있냐?
어, 여기야. 여기야. 다 잡았다 이거. 어? 어?
존나 센데?
어? <laughs> 보잉? 나이스.
걱정하지 마. 내가 다 잡았어.
이거. 나이스, 다 잡았다. 야, 게임 끝내라. 알겠습니다.